동성애는 유전이기 때문에 차별하면 안 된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법으로 동성애를 인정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도 있는데요.
그런데 동성애가 유전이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박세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평등법 지지자들은 동성애가 유전이라고 주장합니다. 인종과 피부색처럼 선천적인 동성애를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동성애가 유전이 아니라는 연구 결과는 여러 차례 발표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드라반트의 연구와 이천십칠 년 샌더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 유전자 이만 삼천여 개 중 동성애 관련 유전자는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 이천십육 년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팀은 동성애의 선천성을 뒷받침할 과학적 근거가 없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동성애가 선천적이 아님을 나타내는 결정적 근거는 일란성 쌍둥이의 동성애 일치 비율입니다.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선천적 영향을 동일하게 받은 일란성 쌍둥이. 동성애가 유전이라면 일란성 쌍둥이의 동성애 일치 비율이 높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 일란성 쌍둥이의 동성애 일치 비율은 어떠할까? 이천 년 호주 국민을 조사한 결과 동성애 일치 비율은 남성 십일 점 일 퍼센트, 여성 십삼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천십 년 조사된 스웨덴의 경우 남성 구 점 구 퍼센트, 여성 십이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여러 국가에서 확인된 일란성 쌍둥이들의 낮은 동성애 일치 비율. 전문가들은 동성애가 선천적이 아님을 확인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동성애는 타고나기 때문에 정상이며 차별하지 말라는 평등법 지지자들의 주장. 과학적 증거는 그 주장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